네, 안녕하세요. 네, 와인정사 촌장 조세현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저 만나니까 반가우시죠? 조금 더 와인과 우리 사람 사는 이야기를 좀 더 재미있게 쉽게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가요? 저 한 1년 동안 책 썼어요. 블로그 포스팅을 보시면 조세현이라고 쳐보시면 블로그가 나올 텐데 한 1300개의 포스팅을 지난 12년 동안 했어요. 마케팅, 브랜딩, 인간관계가 이제 퍼스널 브랜딩이죠. 요 세 가지 주제에 집중해서 1300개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퍼스널 브랜딩에 관한 대목들을, 포스팅들을 모아서 연결의 힘, 관계의 뿌리라는 거 곧 이제 나오는데요. 요즘 그런 것들을 좀 도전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오늘 선정하는 와인은 또 두 가지를 선정을 했는데, 우선 이 미국 와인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롬바우어라는 와인이에요. 샤도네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국 샤도네이의 선구자라고 아실만해요. buttery하고 크리미한 미국 와인들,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처음에 buttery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프랑스에서 온 품종이죠. 샤르도네가, 이 샤르도네를 미국으로 가져와서 미국에서 열정으로 키워서 buttery, creamy, 산도, 균형미, 깊이감, 이 다섯 가지를 다 잡은 게 롬바우어예요. 그래서 미국 샤도네이의 혁신자, 선구자 이런 표현을 하고 있고, 정말 좋은 자리에 내가 샤도네이로선 뒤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롬바우어 가지고 나가세요. 또 와인을 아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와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롬바우어 샤도네이 아주 자신감 있게 제가 추천을 하고, 이 라마사는 이태리 토스카나 와인이에요. 뭐 전통적인 와인들도 있겠지만 제가 또 이태리 와인을 썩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 중에서 좋아하는 것이 있잖아요. 바로 슈퍼투스칸이에요. 슈퍼투스칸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1970년대부터 얘도 개혁의 상징인 거죠. 슈퍼투스칸은 개혁의 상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개혁의 상징이 아니라 자신의 불이익을 감수한 개혁이에요. 자신이 뭐 어떤 다 늘 안정돼 있는 지위가 있는데 그것을 박차고 나가서 더 새로운 가치를 세상에 창조하는 것, 그게 개혁이다라고 저는 믿고 있는데, 라마사를 만든 사람이 나폴리에서 아버지가 하던 가죽회사를 아주 잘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이 지역의 와인들을 아주 선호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산지오베제로는 좀 부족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와이너리를 인수하고 이 라마사를 인수하고 자신이 개혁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70년대부터 있던 개혁바람은 보르도 와인 품종들을 재배를 해서 보르도 와인 품종하고 산지오베제를 같이 블렌딩하거나 사시카이아처럼 보르도 와인 품종만으로 새롭게 블렌딩을 해서 재창조해서 내는 그런 개혁들을 했었는데, 얘는 산지오베제와 보르도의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이런 품종들을 블렌딩을 했어요. 불이익을 감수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태리의 등급 체계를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무 등급이 없어요. 이태리 등급 체계 잘 아시죠? IGT, DOC, DOCG. G라는 것은 이태리 농림부의 영어로 말하면 개런티라는 얘기예요. 보증을 받았다는 얘기인데 그런 보증을 받지 않겠다. 또 DOCG를 보면 띠지에 검은 수탉이 있는데 얘는 그거에 반기를 들어서 수탉을 뒤에 되게 재밌게 표현해놨어요. 수탉을 거꾸로 하나 매달아 놨어요. 얘를 마셔보면 정말로 보르도의 가장 좋은 와인 등급을 마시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켜요. 가격도 아주 저렴해요. 이건 가격을 말씀 안 드리고 새마을 구판장 오면 우리 와인 정사 얘기하면 아주 특별가로 드릴 것이다. 아주 좋은 가격, 반 이하 가격 드릴 것이다 라고 제가 힌트를 드리는데, 이런 두 와인 정도를 가끔 제가 자리에서 마셔보면서 조세현의 개혁은 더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개혁을 해야 하고 살고 나는 어떤 가치를 이 세상에 줄 것인가를 늘 고민하게 되는데 이 두 와인에게서 배우는 바가 큽니다. 오늘 밤에 이 와인들이 여러분들 옆에 있다면 깊은 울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